빨아도 안 지고 닦아도 개운치 않고 겨우 끝났다 싶으면 또 눈에 보이는 더러운 구석구석, 하루 종일 손에 물 마를 틈 없는 대한민국 주부들, 이제 담가만 놓으세요. 담그고 살살 비벼만 줘도 놀라운 세척력. 세탁, 청소, 살균, 표백, 탈취의 강력한 효과. 5가지 기능을 하나로 올인원 EM 생세제. 흰 와이셔츠, 교복 상의 더러운 목 부위, 손목 부위는 물론 음식물 흘리고 얼룩진 옷, 찌든 때도 이렇게 잠깐 담가놓은 후 살살 비벼만 주면 하얗고 깨끗하게. 청소하기 힘든 천소파나 카페트, 커튼의 부분 얼룩은 이렇게 뿌려만 줘도 오케이. 지저분한 주방도, 시커멓게 탄 고기 불판도, 냄새맨 반찬통도 생세제만 있으면 말끔히 해결되고, 화장실 청소도 가볍게 뿌려만 주면 청소는 물론 세균까지 싹! 잠깐! 온갖 유해 세균의 온상인 비위생적인 배수구, 거름망, 그리고 세탁조, 생세제로 설거지하고 세탁하고 버려지는 물만으로도 배수구, 거름망, 세탁조의 더러움과 악취는 물론 유해 세균까지 99.9% 강력 살균, 간편하고 깨끗하게 관리됩니다. 이렇게 강력하면서 정말 안전한 세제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발명 특허 획득, 발명의 명칭, 친환경 세제 및 이의 제조 방법, 미역 다시마에서 추출한 생세제만의 천연 원료의 비밀은 바로 오염된 하천 살리고 음식물 쓰레기 냄새 없애고 친환경 농업에까지 각광받으며 각종 방송 신문 등에서 연일 극찬하는 유용 미생물 EM. 더러운 하천에 살포하면 물고기가 살 수 있을 정도로 깨끗이 정화해주는 강력한 힘의 유용 미생물 EM이 더러운 오염물질도 유해한 세균도 강력하게 잡아 끌어내 분리, 분해, 제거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셔츠가 있습니다.
자, 네.
정말 깨끗하죠? 그런데 지금 더러운 쫙 간장이 와, 이렇게 많이 묻었어요.
하얀색 셔츠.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떡하죠?
어머, 어떻게 또 비비시기까지 하시네요.
네. 예, 이렇게 더럽혀진 거 우리가 특별한 해결책이 없잖아요.
네.
일단 세제를 푼 물에 담가 볼게요.
네. 생세제입니다.
특별히 비비지도 않고요.
그렇죠.
이렇게 살짝 지금 왔다 갔다 했을 뿐인데 어머 세상에, 흔적도 없이 이렇게 깨끗해집니다.
어디 갔죠? 간장 자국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깨끗해지는 거고요.
네.
오늘이 바로 최상의 구입 찬스! 특허 획득 기념 빅 보너스! 700g 한 통에 정품과 똑같은 리필을 하나, 둘, 셋! 총 2.8kg의 어마어마한 대용량!
그리고 생세제 전용 분무기까지. 이 모두가 시중가 49,800원 아닙니다. 팍팍 내려서 홍보 특가 단돈 29,800원. 또 하나 1+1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700g 정품 총 8개, 분무기 2개 모두 챙겨가시고 가격은 2배가 아닌 딱 49,800원. 놓치긴 정말 아까운 기회. 지금 빨리 전화해서 모두 가져가세요. 세탁, 청소, 살균, 표백, 탈취의 강력한 효과. 안전한 천연 원료로 만든 살아있는 올인원 EM 생세제. 하나, 적게 써도 강력한 세정, 살균 효과. 이젠 독한 세제 펑펑 넣지 마세요. 적게 써도 더러운 옷, 운동화, 옷냄새까지 깨끗하게 삶지 않아도 삶은 것처럼 99.9% 강력한 살균 효과. 애완견 옷이나 용품도 이제 담그고 살살 비벼만 주세요. 세탁은 물론 살균 효과로 더욱 안심. 기름때 많은 가스레인지, 후드도 말끔하게. 지저분한 화장실 변기, 바닥, 욕조 청소도 오케이. 심지어 먼지 많고 기름때로 찌든 더러운 자동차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해드립니다. 둘, 강력한 탈취 효과. 생선 굽고 비린내 밴 후라이팬, 김치 등 반찬 냄새 밴 플라스틱 통, 꿉꿉한 냄새나는 보온병 등 악취 제거에 탁월합니다. 냉장고, 전자레인지에도 뿌려만 주면 냄새 싹! 셋, 따져볼수록 경제적인 절약 효과. 적게 쓰고 헹굼력까지 뛰어나 물, 전기, 시간까지 모두 아껴주고 미역, 다시마 성분으로 표백제 등 따로 쓰지 않아도 하얗고 선명하고 부드럽게. 넷, 쓰고 버린 물로도 탁월한 살균, 탈취 효과. 온갖 유해 세균의 온상, 비위생적인 배수구, 거름망, 그리고 세탁조 찝찝하셨다고요? 생세제로 설거지하고 세탁하고 버려지는 물속 미생물들이 더러움과 악취는 물론 세균까지 99.9% 강력 살균, 간편하고 깨끗하게 관리됩니다. 다섯, 천연 원료로 안전한 피부보호 효과. 미역, 다시마에서 추출한 원료 사용. 피부 자극 테스트 결과 비자극성 물질로 평가된 부드러운 세제. 1분 안에 물에 완전히 녹아 세제 찌꺼기 남지 않고 형광 증백제 무첨가로 더 건강하게. 민감한 아기 옷, 속옷 세탁, 아이들 장난감 살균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이게 바로 가스레인지 위에 환풍망이거든요.
네.
정말 심하죠.
그렇죠. 아, 너무 심한데요, <laughs> 진짜.
와, 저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이 생세제를 푼 물에 그냥 담가만 뒀어요.
네.
근데 벌써 와, 이 색깔이 다 올라옵니다.
담가뒀어요. 때들이 올라오죠.
저도 정말 부드러운 네, 이 스펀지로 슬쩍 흐르는 물에 비벼만 줬어요.
그렇죠? 슬슬슬슬. 네.
네, 짠!
헉!
보세요. 와, 정말 깨끗해졌죠.
와, 정말 깨끗해졌어요.
네, 그러니까요.
반짝반짝거리네요.
세탁, 청소, 살균, 표백, 탈취의 강력한 효과. 5가지 기능을 하나로 올인원 EM 생세제. 아무리 더러운 옷도 잠깐 담근 후 살살 비벼주면 하얗고 깨끗하게 기름때, 냄새밴 반찬통도 생세제만 있으면 오케이. 화장실 청소도 가볍게 뿌려만 주면 세균까지 싹! 생세제로 설거지하고 생세제로 세탁하고 물을 버리기만 하면 배수구, 거름망, 세탁조의 더러움과 악취는 물론 세균까지 99.9% 강력한 살균 효과. 오늘이 바로 최상의 구입 찬스. 특허 획득 기념 빅 보너스. 700g 한 통에 정품과 똑같은 리필을 하나, 둘, 셋. 총 2.8kg의 어마어마한 대용량. 그리고 생세제 전용 분무기까지. 이 모두가 시중가 49,800원 아닙니다. 팍팍 내려서 홍보 특가 단돈 29,800원. 또 하나, 1+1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700g 정품 총 8개, 분무기 2개 모두 챙겨가시고 가격은 2배가 아닌 딱 49,800원. 놓치긴 정말 아까운 기회. 지금 빨리 전화해서 모두 가져가세요.